자, 마지막 유형 이십팔 번을 보면은 아, 제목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절대값이 두 개 이상 포함된 함수인데 이게 모든 경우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절대값들이 있으면 일단 얘네들은 다 양수잖아, 그치? 적어도 영 이상이란 말이야. 절대값이 있으면. 근데 이게 만약에 마이너스가 되면 어떡해? 이 전체가 음수가 될 수도 있단 말이야. 왜냐면 앞에 게 크고 뒤에 게 작으면 양수인데 만약에 앞에 게 뭐 오야, 말하자면 최소값이, 얘는 최소값이 어, 십이야. 근데 서로를 빼고 있어. 그러면 음수가 나올 수도 있는 거야. 이해됐죠? 근데 그런 경우에는 직접 따질 수밖에 없어요, 얘네들. 그래서 그런 경우가 아니라 이건 특정한 상태, 절대값에다가 절대값을, 절대값 함수들을 더하기로만 연결한 그런 상태로 제한해 갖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알겠니? 그럼 어떻게 이해하면 되냐면 y라는 거는 일단 최소값이 영 이상이야. 왜? 절대값이 다 최소값이 영 이상. 그러니까 어쨌든 대략적으로 이렇게 붕 떠 있단 말이야. 됐니? 근데 왜 이렇게 나오냐면 일단 두 개가 있으면 자, 요거는 이제 x의 기준으로 해서 왼쪽 오른쪽 따져야 되고 얘는 b를 기준으로 해서 왼쪽 오른쪽 따지는 거야. 그럼 각각마다 식이 나오는데 잘 봐. 요거 A의 좌우에 해석되는 그 식이 뭐예요? 다 일 차식이란 말이야. 요거 B도 요 좌우로 해석되는 식들이 다 일 차식이에요. 그럼 어쨌든 영역을 나눠가지고 일 차식들을 더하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여전히 일 차 아니면은 뭐 일 차항의 계수가 똑같다면은 상수항이 나오고, 이해됐죠? 그래서 다음과 같은 선들이 연결된, 기울기가 다른 선들이 연결된 꺾인 선이 되는 거야. 알겠지? 그럼 얘도 마찬가지 이유로 꺾인 선이 돼. 알겠니? 그러면 요거는 꺾인 점이 두 개, 얘는 세 개다. 이렇게 이해하면 돼. 그러면 직선이니까 어쨌든 연결하면 직선이고, 왜? 일 차식들로 정리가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직선이란 말이야. 여기는 기울기만 알면 돼. 이해됐지? 자, 이것도 꺾인 점을 딱 잡고. 여기다 A를 집어넣으면 함수값 나오고 B 집어넣으면 함수값, C 집어넣으면 함수값이 나와. 그래서 이 점들은 금방 찾을 수 있고 얘네들은 그냥 연결하면 돼. 일 차식의 합, 즉 직선이란 말이야. 그럼 나머지 얘네들이 일, X, A보다 다 작을 때 얘네들이 이제 해석되는 방식이 있단 말이야. 자, A, B, C가 이런 관계를 갖는데 다, 자, A보다 X가 다 작아. 그럼 무슨 얘기야, 이거? X가 A, B, C보다 작다. 그러면 얘 음수죠. 얘 B랑 작, B보다 작다는 의미가 음수지. C보다 작다는 의미니까 얘도 음수란 말이야. 음수가 되면은 X가 마이너스 X로 세 번 나온다. 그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이야, 여기서는.
아니? 그럼 이쪽은 뭐가 나와? 다 C보다 크니까 X가 뭐야? A, B, C 다 크니까 얘 다 플러스 나올 거야. 그럼 기울기가 어떻게 돼? 그 기울기가 삼이야, 이거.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다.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 A보다 다 작아, X가. 그럼 A보다 작고 B보다 작으니까 이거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해석돼서 기울기 마이너스 이. 여기는 B보다 만약에 크다, X가. 그럼 요거 이제 다 플러스 플러스로 해석됐고 기울기는 이로 해석되고. 이거 쉽단 말이야. 이해됐죠? 자, 이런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짝수는 결국 이 전체 꺾인 점들이 짝수는 가운데 두 개를 이렇게 연결했을 때 수평이 나오게끔 됐고, 홀수일 때는 어떻게 돼? 가운데 점 하나가 최소값을 갖는 바닥을 결정해주고 다 이렇게 딱딱딱 이렇게 끊겨서 이렇게 꺾인 그 선들이 연결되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떻게 되냐면 아래로 이렇게 볼록으로 꺾인 선들이 연결되는 그런 형태의 함수가 이렇게 생긴 식의 함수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알겠지? 함수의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인데 얘네들의 본질은 이 차식은 아니기 때문에 꺾인 선들로 연결해갖고 이 차식을 흉내내고 있다. 이 차 함수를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알겠니? 그러면 문제에서 구체적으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천오백칠 번. 자, 다음에 최소값을 구하라. 이거 전형적으로 꺾인 선이 두 개, 꺾인 점이 두 개가 있는 꺾인 선이란 말이야. 그림을 배운 대로 해야 돼. 이렇게 해놓고 꺾인 지점이 마이너스 일, 이란 말이야. 마이너스 일일 때 함수값 찾아. 영이 되고 여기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니까 삼이에요. 이렇게. 두 번째는 여기 이를 대입하면 이게 영이 되고 이를 대입하면 삼이야. 그러니까 이일 때 또 삼이 나온다. 그럼 얘네들은 직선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연결해 주면 되지? 그 다음에 기울기를 찾아볼게. 만약에 x가 이보다 커. x가 이보다 커. 여기를 그리는 거잖아. x가 이보다 크다는 건 얘 플러스로 해석되고 요거 플러스로 해석되니까 계산이 x 플러스 일 플러스 x 마이너스 이로 세. 그럼 여기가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기울기가 이란 말이야. 그럼 기울기가 이가 되도록 그리면 돼. 기울기 한 이다. 이런 식으로. 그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자, 어떻게 하면 돼요? 아, 이쪽 보면 되잖아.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 그럼 마이너스 일보다도 작지만 이보다도 작은 거. 둘 다 음수로 해석돼서 이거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석되고 이거 역시 마이너스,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로 해석되고 그럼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가 좌우 대칭이 나온다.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 여기는 기울기가 이가 나옵니다. 네? 그럼 그림이 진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 점의 위치는 어떻게? 마이너스 일, 삼이 되고 여기는 이, 삼이다. 이렇게 그냥 되는 거야. 이게 사실이야. 이게. 최소값은 어떻게 돼요? 최소값은 어때? y에서 찾는 거니까 요게 최소지. y의 값이 얼마야? 삼이잖아, 그치? 어, 그러니까 요 y라는 거 자체는 삼을 기점으로 해서 위의 값들을 갖는 그래서 최소값은 삼이 있습니다. 이해됐죠? 자, 천오백팔 번. 이것도 마찬가지. 절대값 세 개를 더했잖아. 그러면 딱 긋고 꺾인 지점이 아, 마이너스 삼, 이, 오라고 여긴 다음에 그걸 빨리 찾아. 마이너스 삼일 때, 이일 때, 오일 때, 삼, 사, 오. 그 다음에 함수값을 찾아보는 거야. 그럼 자, F, 이거 f라고 보면, 에프엑스라고 보면, f의 마이너스 삼 어떻게 돼요? 이게 영이 되면서 여기 마이너스 삼이니까 일단 오에다가 마이너스 삼이면 팔이에요. 더하면 얘 십삼 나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기다 이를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두 번에는 요게 사라지면서 이를 대입하니까 또 오가 나오고 이를 대입하면은 얘는 삼이 나와요. 절대값이니까. 그럼 팔 나와. 그 다음에 f에다가 오를 집어넣으면은 어떻게? 요게 이제 사라지면서 오 집어넣으면 팔 나오고 오 집어넣으면 삼 나와요. 그럼 어떻게 되지? 십일이 나옵니다. 십일. 아니, 그럼 삼 집어넣었을 때 다시 한번 볼게요. 마이너스 삼. 지워지고 오가 나오고 이게 마이너스 삼, 팔. 아, 이거는 십삼. 어, 맞습니다. 얘네들을 찍는 거야. 그럼 어떻게 나오냐면 그냥 이렇게 볼게. 여기를 십삼이라고 할게. 그럼 오일 때는 살짝 작은 요게 나오겠지. 살짝 낮은. 이일 때는 더 낮은 팔이 나오겠지. 됐나요? 이렇게 점들이 찍힌 거야, 이렇게. 그러면 일단 얘네들은 어쨌든 절대값을 풀면은 그 순간순간마다 일 차식으로 해석되니까 직선이야. 얘네들을 일단 얘네들 연결해도 이거는 지장이 없어. 근데 요 바깥에가 문제인데 여기는 얘네들이 다 음수로 해석되는 데고 여기는 다 양수로 해석이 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기울기가 뭐가 되죠? 하나, 둘, 셋. 삼이 되는 거고 여기는 기울기가 뭐가 되는 거야? 마, 마, 마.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야. 이해됐니 이거? 이게 규칙이란 말이야. 그래서 요 점을 지나면서 마이너스 삼이니까 조금 좀 경사지게 그리면 돼. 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똑같이 좌우 대칭이 되고 이런 식으로 그려주면 되겠다. 됐나요? 그럼 그림이 이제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꺾여서 뭐 대칭은 아니더라도 아래로 볼록 나오게 되어 있다. 이런 얘기야. 그럼 최소값을 찾자. 어디서? 여기서가 최소잖아. 가장 밑이니까. 그럼 어디서 최소야? 이에서 어떤 값을 팔을 갖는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합은 어떻게 된다? 십이 되겠다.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천오백구 번. 자, 꺾인 점이 몇 개 있죠? 열한 개 있어, 그치? 그럼 얘가 어떻게 되냐면 꺾인 점이 열한 개 있는데 이걸 한번 봐봐. 일, 이, 여기에 십일 아니야, 그치? 그러면 삼, 사, 오, 여기 육, 여기 칠. 그럼 어떻게 돼? 왼쪽에 다섯 개, 여기 다섯 개면은 여기 하나니까 열한 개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이거는 그릴 것도 없이 여기서 탁탁 꺾여서 들어온단 말이야. 꺾여서 들어온다고. 직선으로 꺾여서 들어온다고. 그 다음에 육에서 제일 아래를 찍고 그 반대로 꺾여서 또 도로 나가는 거야. 쭉 해서 여기서 꺾여서 도로 나간다고. 이해됐나요? 이걸 알아야 돼. 자, 그러니까 이거 옛날에 우리 중앙값 찾을 때 이겠지? 이게 크기 순서로 나열한 다음에 중앙값 찾아봤잖아, 그치? 그거대로 좀 적용하면 된다. 자, 그러면 가운데 있는 요 값이 최소가 돼요. 그러니까 언제? 육일 때 최소값 찾아야 되니까 이제 대입하는 거예요. 육 대입하면 어떻게 되죠? 여기 일, 이, 삼, 사, 십일까지 되니까 육 대입하면 오, 이면은 어떻게 되죠? 사, 그럼 삼, 이, 일 한 다음에 영 하고 요게 다섯 개 나왔잖아. 그럼 다시 이제 이게 일, 이, 삼, 사 증가한단 말이야. 왜 그러냐면 x 마이너스 가운데 육일 때 육 집어넣으면 이건데 x 마이너스 만약에 칠이야. 육 집어넣으면 다시 일이 되잖아. 그래서 이 해서 오까지 다시 이렇게 나온다. 이해됐니? 왜 여기 다섯 개, 여기 다섯 개니까. 그죠? 이해됐나요? 만약에 이게 이해 안 되면은 직접 써봐. 열한 개 써본 다음에 계산하세요. 그렇게 해서 확인을 하세요. 자, 그러면 최소값은 어떻게 되는 거야? 자, 지금 F에다가 육을 대입한 값들이 이제 오, 사, 삼, 이, 일 에다가 가운데 영 나오고 다시 이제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이해가 안 되면 직접 확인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알았지? 자, 그러면 얘네들을 합하려면 이게 두 배 나오니까 어떻게 해야 돼? 이거 합 어떻게 한다 그랬어? 일 더하기 오 요거 다섯 배 준 다음에 반으로 나눈다고 했습니다. 맞죠? 근데 그런 게 두 배야. 여기다가 두 배로 해주면은 알겠니? 그러면 이, 이 보고 되면서 이게 육, 오니까 육, 오, 삼십. 아, 삼십을 갖는구나. 자, A가 육일 때 최소값 삼십을 갖는구나 라고 볼 수 있고, 그래서 육 더하기 삼십이니까 어떻게 돼요? 삼십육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요거는 공부 차원에서 확인을 해보라는 거야. 직접 써서 아, 정말 이렇게 되는구나, 요거를 느껴야지 문제가 정리가 되겠습니다.